안녕하세요. 건강궁금 TV 여러분. 오늘은 WHO가 발표한 2025년 장수 비결 중에서도 정말 특별한 17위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우리 식탁에서 매일 만나는 그 식재료 마늘입니다. 마늘이 17이나 된다고 놀라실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마늘의 건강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서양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도 음식이 약이 되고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고 하면서 실제로 다양한 질병 치료에 마늘을 처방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작은 마늘 한쪽이 어떻게 우리를 장수로 이끌어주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마늘을 자를 때 나는 그 매운맛과 강한 냄새의 정체를 아세요? 바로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마늘 속에는 평소에 알린이라는 안정된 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마늘을 다지거나 갈면 어떻게 될까요? 알리나제라는 효소가 작용해서 알린이 알리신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알리신이야말로 마늘이 장수식품이 되는 핵심 비밀입니다. 알리신 외에도 마늘에는 냄새가 없으면서 강장 효과와 근육 강화 효과가 있는 스코르디닌, 심장 건강에 필수적인 무기질인 셀레늄, 비타민 A, B군, C를 골고루 함유하고 있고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칼륨까지 들어있어서 마늘을 완전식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마늘의 놀라운 장수 효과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강력한 항암 효과입니다. 여러분, 이 수치 놀랍지 않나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마늘 반쪽만 섭취해도 위암 발생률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고 대장암 발생률을 30% 이상 감소시킵니다. 마늘의 유황화합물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DNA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간암, 유방암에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위암의 경우 한국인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 중 하나인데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는 지역의 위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역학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마늘의 알리신과 유황화합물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억제하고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의 생성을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심혈관 건강의 파수꾼 역할입니다. 마늘은 우리 혈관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동맥 경화를 예방하며 혈압을 조절하고 혈전 형성을 억제합니다. 특히 마늘의 칼륨과 알리신 성분이 혈중 나트륨을 조절해서 고혈압 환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12주간 마늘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이 위약을 섭취한 그룹보다 수축기 혈압이 평균 10mmHg, 이완기 혈압이 8mmHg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해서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서 동맥벽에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로 인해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의 최강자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합니다. 식중독균을 제거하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억제하며 감기 바이러스와 세균을 퇴치하고 기관지염을 완화합니다. 감기 걸렸을 때 마늘을 먹으면 즉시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마늘의 항균 효과는 페니실린보다도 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항생제가 부족해서 마늘을 러시아 페니실린이라고 부르며 상처 치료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한 마늘은 백혈구의 활성을 증가시켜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자연살해세포라고 불리는 NK세포의 활동을 촉진해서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제거하는 능력을 높입니다. 네 번째, 당뇨병 관리에도 탁월합니다. 마늘은 혈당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포도당 대사를 개선해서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효과적이에요. 제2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마늘 보충제를 12주간 섭취한 그룹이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유의하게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S-알릴 시스테인 같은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췌장의 베타세포를 보호해서 인슐린 생산 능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간 건강과 해독 작용입니다. 마늘의 황화합물들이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을 예방하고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에서 해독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켜서 각종 독성 물질을 중화시키고 배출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지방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마늘이 도움이 됩니다. 마늘의 알리신이 간에서 지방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해서 간에 쌓인 지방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스태미나와 체력 증진 효과입니다. 마늘은 비타민 B1의 흡수를 도와주고 단백질 소화를 개선해서 허약 체질을 고쳐주고 전반적인 스태미나를 높여줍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를 건설하던 노동자들에게 마늘을 지급했다는 기록이 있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마늘의 스코르디닌 성분은 근육의 피로를 해소하고 지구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근육과 뇌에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피로 회복이 빠르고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이제 마늘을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알리신을 최대로 활용하려면 먼저 마늘을 다지거나 갈아서 먹어야 합니다. 통마늘로 먹으면 알린이 알리신으로 변환되지 않아서 효과가 떨어져요. 두 번째, 다진 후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알리나제 효소가 충분히 작용할 시간을 줘야 해요. 바로 요리하면 알리신 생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적절한 조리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알리나제는 산과 열에 약하기 때문에 너무 오래 가열하면 효과가 감소해요. 살짝 볶거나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생마늘의 경우 한쪽에서 두 쪽 정도, 익힌 마늘은 세 쪽에서 네 쪽까지 가능하고 마늘즙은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마늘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돼지고기와 마늘입니다. 마늘의 비타민 B1이 돼지고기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두 번째, 양파와 마늘입니다. 둘 다 황화합물이 풍부해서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세 번째, 올리브오일과 마늘입니다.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높여줍니다. 마늘의 효과를 더 높이는 특별한 방법들도 있습니다. 마늘을 꿀에 절여서 먹으면 위에 대한 자극을 줄이면서도 항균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마늘과 생강을 함께 우린 차는 감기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을 올리브오일에 우려서 만든 마늘오일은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보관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에 생마늘 섭취는 피하셔야 하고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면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혈액응고 관련 약물 복용자는 마늘이 혈액응고를 억제할 수 있어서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수술 예정자는 수술 일주일에서 2주일 전부터는 마늘 섭취를 줄이시고 드물지만 마늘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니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마늘의 냄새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한 팁도 드릴게요. 마늘을 먹은 후에는 사과를 먹거나 우유를 마시면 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 파슬리나 페퍼민트를 씹어도 효과가 있고 녹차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을 요리할 때 중심에 있는 새싹 부분을 제거하면 냄새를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마늘 활용법도 흥미롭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마늘과 올리브오일, 엔초비를 이용한 바냐 카우다라는 요리가 유명하고 스페인에서는 마늘과 올리브오일만을 이용한 아호 블랑코라는 수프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마늘을 발효시킨 흑마늘을 건강식품으로 애용하고 한국에서도 최근 흑마늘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흑마늘은 일반 마늘을 고온 고습에서 발효시킨 것으로 일반 마늘보다 항산화 성분이 더 풍부하고 냄새와 매운맛이 적어서 먹기가 편합니다. S-알릴시스테인 같은 유익한 성분이 더 많이 생성되어 건강 효과도 뛰어납니다. 내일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마늘 꿀절임을 드세요. 위 부담을 줄이면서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리할 때 마늘을 먼저 다져두고 10분에서 15분 기다렸다가 요리에 사용하세요. 세 번째, 주 3회에서 4회 마늘이 들어간 요리를 드세요. 마늘볶음밥, 갈릭브레드, 마늘치킨 등이 좋습니다. 네 번째, 마늘차나 마늘즙을 만들어 마셔보세요. 냄새가 부담스럽다면 이 방법도 좋습니다. 마늘을 이용한 간단한 건강 레시피도 소개해 드릴게요. 마늘 올리브오일은 마늘 5쪽을 얇게 썰어서 올리브오일 200ml에 넣고 약한 불로 10분간 끓이면 됩니다. 이 오일을 빵에 발라 먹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세요. 마늘 꿀절임은 마늘 10쪽을 얇게 썰어서 꿀에 3일간 절이면 됩니다. 하루에 1쪽씩 꿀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마늘 생강차는 마늘 3쪽과 생강 한 조각을 얇게 썰어서 물 500ml에 넣고 15분간 끓인 후 꿀을 넣어 드시면 됩니다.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WHO가 마늘을 2025년 장수 비결 17위로 선정한 이유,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강력한 항암 효과, 심혈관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 당뇨병 관리, 간 건강 증진, 스태미나 향상, 이 모든 효과가 작은 마늘 한쪽에 들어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건강한 장수의 비결은 특별하고 비싼 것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의 평범한 식재료에서 찾을 수 있어요. 마늘 하나만 제대로 활용해도 우리 몸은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WHO 장수 비결 16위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떤 음식일지 궁금하시죠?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먼저 감사하자.